권성동 국민의힘 대표가 민주당이 여러 차례 탄핵안을 남발하여 정부 기능이 마비되었다는 주장하고 탄핵안이 기각되면 이를 발의하고 표결한 국회의원들을 처벌하는 법안을 발의하자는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번 비상계엄 같은 경우는 나라를 전복시키려고 했던 위중한 상황이며 민주당이 이때까지 지금 탄핵을 그냥 탄핵 사유가 있어서 했던 것이 아니라 굉장히 위헌적이고 위법적으로 진행했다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민주당이 유언비어와 혐의를 뒤집어 씌웠다는 주장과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혐의는 내란으로 볼 수 없다는 주장을 하며 같은 회기나 같은 안건으로 같은 사유를 올리지 말라는 헌법 원칙을 민주당이 위반하고 있다는 주장, 민주당이 위헌적이고 위법적으로 탄핵을 무한 반복하고 있다는 주장을 하며 헌법재판소의 기각 결정이 나오면 찬성한 사람들은 처벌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머릿속에는 무엇을 담고 있는 것인가요? 아무리 정권의 단맛을 잊을 수 없어 놓치고 싶지 않다지만 그 정권을 만들어준 국민들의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인가요? 이런 식이라면 다음 선거에서 국민들은 무엇을 보여줄까요? 다수의 국민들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